어, 여러분, 현재 시각은 일곱 시 십칠 분. 오늘은 조금
저희 아침이 준비됐습니다.
저희 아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바깥에서 들어오는 어, 여러분 저
이십육 일 아홉 시 사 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안개가 없습니다.
우린 어차피 이 길로 가기로 해버렸어.
삼백육십입니다. 보시면은 하늘은 이제 비행운이라고 하죠. 자, 여러분, 메르시아노스 델 레알 까미노. 아, 아, 카페 바르입니다. 음. 예, 힘내서 길을 가보겠습니다. 너무 꼈나 그랬나 보다.
음, 여기 딱
이거
하는 거였더라?
열두 시면은 한 시 정도에 점심을 먹겠다. 그러니까 한국은 살기 힘든 나라죠. 원래 생각했던 식당은 닫혀 있고 딴 박 닫혀 있고.
어, 여기 불닭이랑 너구리가 있네?
어, 여기 한번 가볼까? 밥을
우리가 먹은 요포끼도 있어.
아,
소주는 얼마일까? 소주의 힘으로 십사 킬로미터를 걸어볼까요?
근데 먹고
점이 아주 최고의 비노 블랑코. 그리고 봐보세요.
어떤가요?
김치가 그래도 야, 그래도 매콤함이 있네. 어, 맛있다.
<laughs>
뉴튼이 말했죠. 거인의 어깨에 올라섰을 뿐이라고.
그러니까요.
아, 야. 참치와 토마토 소스와 여러 가지를 넣은 엠파나다라는
어, 안주를 주셨습니다. 음?
음,
음? 아, 지금 배가 아주 빵빵합니다. 아.
아주 나 어제랑은 어제의 녹물과는 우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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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겨.
왜 우기야 우기야야. 순례자들을 위해 마련된 자고 있는 여성분을 만나는데 한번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Descansando un poquito.
네, 최대한 뭐 어떻게든 해봐야죠. 별이가 어쨌든 그 방석이 있으니까 전기 방석을 별이는 하고 자면.
무초 무초 프리오구나. 나도 꼭 다 먹어야 돼. 많이 넣지 말고 자기 선호에 따라서 넣어 먹자.
응. 너무 <laughs> 입김이 막 <laughs> 어,
오늘 얼어 죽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네, 입김이 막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잘지 모르겠습니다. 최대한 잘 자보고 이 와인만 다 마시고 들어가 보도록.